안녕하세요. 스타크래프트 최고의 명경기만을 모아서 전해드리는 인투 더 엠에스엘 엠씨 김주표.
이정선입니다.
정선 씨, 그러지 마시고요.
네. 네.
완전히 스타워즈였잖아요. 지금 그렇게 자축할 분위기 아니라 스타워즈, 그 별들의 아, 그 감동.
아, 스타워즈? 어, 너무너무 재밌는 에스에프 영화죠.
그렇죠. 응?
거기서 나오는 그 공주 너무너무 예쁘고 저랑 닮지 않았나요? 근데 혼자 보고 오신 거예요? 너무하잖아요. 같이 봐요.
아이고, 정선 씨가 이제 스토킹 리스트를 좀 다시 관리할 때가 됐어요.
응.
그게 아니라 지난주 토요일 이십일일 열렸던 스카이 프로리그 이천오 후기리그 결승전.
응.
그때 정말 그 별들의 대잔치, 별들의 대접전 스타워즈, 그 스타워즈를 말하는 건데.
아. 아, 최고의 스타 군단들이 스타크래프트로 승부를 가린다.
그렇죠.
스타워즈 정말 적절한 표현이네요.
응.
맞네요. 그거네.
맞아요. 자, 전통의 강호 에스케이텔레콤 티원과 그리고 창단 이후로 최초로 결승전에 진출한 삼성전자 칸이 후기리그의 왕좌를 놓고 한번 대, 대접전을 벌였는데, 아, 정말 아직까지도 그 감동이 발끝부터 밀려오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 치열한 접전 끝에, 어, 그렇습니다.
환청도 들려, 환청.
<laughs> 치열한 접전 끝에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이 우승을 가져가는데요.
<laughs> 예. 음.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전 후기 통합 우승이라는 정말 대단한 결과물을 만들어냈잖아요.
그렇죠.
축하드립니다.
근데 그 과정이요. 일, 이 세트는 삼성전자 칸에서 가져갔어요.
네.
그래서 이 대 영이라는 스코어가 만들어졌는데, 그때 많은 분들이, 아, 삼성전자 칸이 결승전에 진출할 때 삼 대 영, 사 대 영 스트레이트 스코어로 쭉 올라갔으니까 이번에도 또 한 번의 이변이 펼쳐지겠구나라고 생각했을 텐데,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역시 그런 호락호락한 그런 팀이 아니죠.
네. 음. 네. 네. 그래.
칠 세트까지 가는 접전 끝에 전세를 사 대 삼으로 뒤집으면서 후기리그의 왕좌를 차지했습니다.
네.
자, 근데 그렇게 그 대접전, 그런, 그런 명승부답게 정말 그 응원전도 대단했어요.
<clears throat> 네. 어, 정말 뜨거운 승부만큼이나 그 응원 열기 또한 대단했는데요.
어.
저 너무 속상해요.
아, 거기 직접 가서 응원을 못해서 섭섭하다, 그런 거.
어, 아니요. 이 후기리그 이제 결승전도 끝났기 때문에 이제 제 스토킹리스트 뭘로 빼곡히 채워야 되나.
<laughs>
무슨 낙으로 사나. 너무너무 속상해.
무슨 낙으로 사나 그렇게 실망하기까지 아직 좀 이릅니다.
<laughs>
왜냐면은 프로리그 그랜드 파이널이 남아있거든요.
네. 아.
그랜드 파이널에서는 에스케이텔레콤 티원뿐만 아니라 케이티에프에다가 디오까지 정말 그 쟁쟁한 스타 군단이 총출동하는데 왜 그렇게 섭섭해하세요?
음. 어머, 정말, 정말? 어떤 걸 좀 자세하게 얘기 좀 해주세요.
그렇죠. 예, 프로리그 그랜드 파이널 정말 시즌 최고의 팀을 가리는 그런 그랜드 파이널이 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이월 팔일에 시작되는 그 준 플레이오프를 시작으로 이십오일에 결승전까지 또 한 번의 명승부가 재현될 예정입니다.
어, 정말 어느 팀이 최후의 승자가 될지는 정말 지금부터 막 가슴이 콩닥거려요.
<laughs>
열심히 해주셔서 좋은 경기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어떤 화면 준비되어 있죠?
자, 오늘 인투 더 엠에스엘에서 준비한 경기는요, 바로 지난 십이월 십오일에 펼쳐진, 아, 사이언 엠비씨게임 스타리그 패자조 사 강 이 라운드 일 경기입니다. 일 경기입니다. 바로 최연성 선수와 강민 선수의 테란 대 프로토스전인데요. 그 중에서도 이 세트 경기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강민 선수의 게임 화면으로 감상해 보시죠.
네, 여러분께서는 지금 R포인트에서 최연성 선수가 경기를 시작하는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일곱 시입니다. 그리고 횡으로 옮겨가면 다섯 시에 강민 선수가 놓여있고요. 강민 선수 다섯 시, 최연성 선수 일곱 시. 두 번째 세트 R포인트 일 대 영
네.
아, 예.
강민 예, 지금 이끌고 있는 중입니다.
강민 선수가 뭔가, 예, 빠르게 승부수를 띄울 생각으로 뭐, 지금 어떤 전략성 플레이를 들고 나왔다면, 예, 지금 그것이 발휘되기에 최적의 스타팅 포인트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일 경기는 가로 지역보다는 좀 불안한 감이 있는 대각선 지역이었는데, 예, 그 전략을 확실히, 예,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운영하면서 최연성 선수를 무너뜨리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강민 선수라면 두 번 연속 다소 좀, 예, 상대방이 예측하기 힘든 필살기성 플레이를 보여줄 가능성이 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뭐, 이 선수가 정석적인, 예, 그러니까 뭐, dragoon observer부터 시작하는 정석적인 경기 운영에 약한 모습을 보이는 선수냐, 그것도 아닌데, 강민 선수가 갖는 강점이 바로 이런 점입니다.
가스, 가스, 예.
가스 쪽으로 가죠. 가스 쪽으로 가죠. 가스 쪽으로 가죠. 가스 쪽으로!
야, 예.
갑니다.
아, 이거는, 그렇죠.
이거는, 아이고, 이건 크죠. 왜냐면, 예, 첫 번째 경기 완벽한 전략형 플레이에 패배를 했었던 최연성 선수 입장이기 때문에, 뭐, 전체적으로 좀 약간, 아, 분위기가 안 좋을 수 있거든요.
예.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이 되어 있는 상태일 수 있거든요. 이런 상태에서 저렇게 견제까지 받고 시작하는 거, 어, 최연성 선수 입장에서는 어, 굉장히 부담될 것 같다는 어, 생각이 듭니다.
예.
게다가 또 가로 방향이고요.
자, assimilation 완성이 된 상태고요.
예. 아까 그러니까 첫 번째 경기에서 활용됐었던 전략도 다름 아니라 뭐 기습적인 드랍이라든가 이런 것이 아니라 강력한 압박이었지 않습니까?
자, 에스씨비가 다섯 정도 붙어 있는 건가요?
예. 그렇죠.
예.
강력한 압박에 의해서 그 첫 번째 경기를 패배를 했었던 최연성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당하고 있는 이 가스 견제의 예, 무게감이 다른 때보다 훨씬 더 클 수 있죠.
예.
또 압박이 올 수 있으니까.
어, 예, 그리고 지금 probe 견제에 의해서 에스씨브이 교체하고, 뭐, 예.
예.
barracks 타이밍 상당히 늦어지고 있죠?
네.
예. 계속 교대 교대로 지금 barracks를 짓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이거, 이거, 최연성 빨리! 예. 이거 한 번 더 당할 수 있었습니다. 분명히. 예, 조금이라도.
한 번 더 당했으면은, 예, 굉장히 큰 타격이었죠.
뭐.
이 barracks가
그렇죠.
예, 예, 뭐,
예.
지금 완성됐습니다. 예.
이건 뭐, 그리고 이제 강민 선수의 최근 전적을 말씀드릴 때 최근 테란전 오 연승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 오 연승을 했었던 상대가 임요환, 이윤열, 서지훈, 한동욱, 차재욱인데,
어? 예. 이거,
그 중에서, 예, R포인트를 세 번이, 예, R포인트가 세 번 사용이 됐고,
예.
네.
예, 다 오 연승 중에서 R포인트에서만 삼 승입니다. R포인트에서 강민 선수가 굉장히 성적이 안 좋았어요. 그런데 최근 오 연승 중에 삼 승을 R포인트에서 했다라는 거, 이건 최연성 선수 입장에서도 굉장히 부담되는 데이터인 게 맞죠.
네.
자, 후반 견제를 단단히 하고 있는 강민 선수, 일단 마린 둘이 나와 있는 상태, 그리고 두 게이트.
네.
강민 선수 출발이 정말 좋습니다. 예, 이 정도면은 진짜, 예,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는 생각도 들어요.
아, 그래까지 돌아오고 있고요.
Dragoon, 예, Dragoon 생산되는 즉시 계속, 예, 최연성 선수의 본진 지역 쪽으로 몰아붙이면 적어도 마린과, 예, 최연성 선수가 부담을 느낄 신경전을 펼치는 데는 충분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팩토리 올라갑니다. 자, 가스 중간 최연성 선수.
네, 팩토리까지만 지금은 예, 건설할 만큼의 자원을 채취를 해놓고 나머지는 전부 다 마린 생산에 지금 자원을 투자를 해야죠. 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언덕 그 위쪽을 내주면은 안 되기 때문에 상대방의 빠른 푸시에 의해서 언덕 위쪽을 내리, 내주면 안 되기 때문에 마린 생산 예, 꾸준히 해서 예, 입구 쪽에서 최대한 버텨주기를 바라는 방법밖에는 없겠고요.
예.
강민 선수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여기에서 한 세 가지 정도가 됩니다. 예, two gate에서 two gateway에서 순수 나오는 zealot dragoon으로 입구를 돌파하면서 압박을 해주는 방법이 있겠고, 쓰리, 어, 삼 dragoon 뽑아놓고 앞마당 쪽에다가 멀티하는 경우가 있겠고, 예, 또 two gateway에서 dragoon 한 세네 개 정도까지만 생산을 해놓고 dark templar로 그냥 위, 어, 테크가 올라가는 경우가 있겠네요. 이런 뭔가 모든 이런 가능성을 최연성 선수가 지금 어쨌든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계속 꾸준하게 에스씨브이 정찰을 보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뭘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예.
어떤 걸 선택을 해도 되죠. 예, 이게 지금 초반에 견제를 성공을 했었던 그, 어, 선수의, 아, 멀티 하나요.
예. 아, 넥서스네요. 예.
예, 예. 박주호 선수가 보여줬었던 그런 식의 플레이를 지금 강민 선수가 하고 있네요. 네, 어차피, 예, 첫 번째 경기는 그, 굉장히 이제 전략성의 플레이를 준비를 해왔고, 예, 두 번째 경기의 시나리오는 일단은 최대한 힘싸움을 하겠다는 구도로 갑니다.
아, 예, 근데, 예, 강민 선수, 지금 타이밍에 멀티를 선택한 게 뭐 그렇게 나쁜 선택, 나쁜 타이밍은 아니긴 합니다.
네.
그렇지만 조금 더 Dragoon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오, 육 Dragoon, 예, Dragoon 다섯, 여섯 정도는 유지를 하면서 멀티를 하는 게 어떨까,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최연성 선수의 마린이 지금 생각보다 많아요.
자, 최연성 선수. 예.
그리고 팩토리에서 리서치가 되고 있었던 게 무엇인지 아직까지는 정체를 알 수가 없습니다.
일곱, 예.
만약에 근데 최연성 선수가 멀티를 선택하는 전략이었다면은, 예, 이 전략이, 이 병력들이 올 때쯤이면은 그 강민 선수가 본진 안에서, 예, 막을 수 있거든요.
바로, 예. 아, 예, 뭐, 최연성 선수도 지금 멀티를 선택하고,
예.
예,
예.
있으면은, 이렇게 되면은 강민 선수가 빌드상으로 앞서는, 앞설 수 있습니다.
예.
네.
마인업이 없네요. 스파이더 많이 매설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병력들하고 잘 싸워주고 마인에 의해서만, 어, 드래, 마인에 의해서 dragoon이 막, 예, 한두 개 정도 갑자기 폭사하거나 이러지 않으면은 빌드상으로 강민 선수가 좋을 수 있어요.
자, 쓰리 게이트 올라갑니다. 강민 선수.
예.
이 넥서스는 완성.
같은 이제 멀티 중심에, 그러니까 멀티를 어, 중점적으로 중심으로 놓는 빌드를 선택을 아, 두 선수가 한다면은 멀티를 빨리 선택하는, 보다 빨리 선택하는 쪽이 확, 확실히 더 예, 유리한 그, 그런 빌드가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런 의미로 따져봤을 때 강민 선수가 에, dragoon 두 기로 압박하면서 바로 멀티 선택했던 거 지금 결과적으로 봤을 때 나쁘지 않습니다.
예.
자, 마치 위쪽으로 뭐, 뭐가 올 것을 예측이라도 한 듯이 dragoon이 올라가서, 에, 예, 예.
뭐, 역시 결과, 예, 결과론적인 얘기이긴 하겠습니다만, 예, 최연성 선수가 멀티를 선택했기에 지금은 마린과 탱크로 진출을 하다가 병력을 뒤로 뺀, 빼는 모습이었거든요.
예.
예, 만약에 조금 더 극단적인, 예, 최연성 선수의 다수 에스씨브이와 뭐, barracks에서, barracks, 원팩, one barracks에서 꾸준히 생산되는 병력으로 거칠게 압박을 했다면, 저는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몰랐을 거다라는 느낌도 들긴 듭니다.
예. 야, 요거, barracks도 살리기가 쉽지 않겠네요.
예.
예, 예.
스파이더 마인 업그레이드 완료가 된, 예, vulture의 추가는 언제나 변수를 만들죠.
자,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최연성 선수가 탱크 끌고, vulture
예.
예.
끌고, 마린 끌고 나옵니다.
barracks를 예, 깨트리는 어떤 병력을 잡아먹기 위해서 지금 나온 거죠.
자, 일단은,
이 로보틱스가 없기 때문에, 예, 로보틱스가 없기 때문에 지금은 zealot 추가해서 뚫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지금,
예.
지금 시기에 진출한 거 이거 강민 선수에게, 예,
예, 아, 예, 지금 완성이 됐네요.
부담이 좀 있겠는데요. 어, 저게 자리 잡아, 자리 잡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후퇴합니다. 생각합니다.
예.
네.
아, 이거 최연성 선수 이 선택은 조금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예. 뭐, 박주호 선수가 이런 식의 빌드를 잘 먼저 활용을 했었기 때문에 그 선수 중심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박주호 선수는 그 앞마당 확장 기지를 빨리 선택을 한 이후에 예, 테란이 앞마당을 가져간다라는 느낌이, 아, 뭐 눈, 아, 앞마당을 가져가는 모습이 눈으로 확인이 되면은, 예, 두 번째 확장 기지를 어, 바로 가져가는 그런 그 확장 위주의 플레이를 보여줬었는데, 강민 선수는 두 번째 확장 기지가 없습니다.
예. 네.
말하자면은 트리플 넥서스 체제가 아니에요. 트리플 넥서스 체제가 아니라 일단은 앞마당을 최대한 활용을 하면서 예, 병력 중심으로 상대방을 몰아붙이고 그 다음에 예, 테크로 어, 상대방을 끝내겠다라는 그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이건 뭐, 예, 음,
자, 게이트웨이 추가.
아, 예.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강민 선수가 유리할 게 별로 없어요.
자, 어떠한 판단 근거인지도 설명해주세요.
예. 최연성 선수나 강민 선수나, 예, 일단은 앞마당 멀티를 돌리는 데 있어서는, 예, 별다른 견제를 받지 않았고, 서로 간의 병력 손실이 컸던 그런 상황도 아닙니다.
예. 네.
예, 강민 선수가 게이트웨이를 충분히 늘려놓은 상태에서 두 번째 멀티를 좀 이르게, 예, 이른 타이밍에 가져갔다면 최연성 선수에게 좀 압박으로, 예, 압박감을 심어주고, 예, 또 두 번째 멀티를 가져간 데서 오는 자원을 바탕으로 효율적인 전투를 할 수 있었겠습니다만은 지금은 그런 것도 아니고 게이트웨이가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
이거는 어떤 생각이냐면 강민 선수가 한 번 싸워서 상대방의 병력 손실을 입힌 다음 확장을 하겠다라는 얘기인데 최연성 선수가 굉장히 영리한 플레이어입니다.
예. 예.
이런 의도를 파악을 하고 있다면 안 나올 수 있어요. 진짜 안 나가면서 계속 터렛 방어, 예, 뭐 스파이더 마인 심기, 그리고 또 이제 곧 컴셋이, comsat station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상대방의 체제를 완벽하게 파악할 가능성도 크고, 방어 위주의 플레이를 한다면 강민 선수의 두 번째 멀티를 포기하면서, 예, 선택한 병력 위주의 플레이는 큰 의미가 없을 수 있거든요.
예.
자, 멀티가 없구나라는 것을 일단 확인합니다.
그리고 vulture가 들어가면서, vulture가 들어가면서 셔틀 zealot 봤죠?
자, vulture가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앞마당에 게이트웨이 늘어난 거 다 봤죠? 별다른 건물 없다는 거, 멀티 아직 안 하고 있다는 거 다 봤습니다. 이렇게 되면 최연성 선수는 터렛 마구마구 건설해주면서 탱크 배치 신경 쓰고 멀티, 예, 이렇게만 해도 강민 선수가 좀 답답할 수도 있다는 느낌 드는데요. 스파, 예.
한 번, 예, 한 번의 공격 타이밍을 노리는 거죠. 어차피 강민 선수 뭐 빠른 멀티를 활용을 해서 병력 최대한 생산을 하고, 이 한 번, 예, 당연히 막으면은 테란이 유리합니다.
스파이더, 예.
당연히 막으면은 테란이 유리한데, 예, 강민
자, 자리 잡고 셔틀이 날아오는데,
스파이더 마인이 좀 부족해요.
선수는, 예, 강민 선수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자, 강민 다 보냈, 다 보냈어요.
아, 이거는 아닙니다.
이거는 좀, 예, 강민 선수에게, 아, 강민 선수에게는 굉장히 악재가 지금 됐거든요.
이건 절대 아니에요. 예.
예, 자, 못 예.
굉장히 악재가 됐습니다. 이러면은 최연성 선수 분위기가 확 좋아질 수 있는 것이, 강민 선수는 이번 한 번의 공격에 굉장히 많은, 예, 지금 투자를 했습니다. 그 투자가 뭐냐면은 다름 아니라 멀티 한 군데를 하지 않고 이번 공격을 계획을 했는데 셔틀이 공중에서 그냥 폭사당했다라는 것은 이거는 강민 선수에게 점점 시간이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아주 원초적인 테란이 갖는 장점.
예.
두 번째 멀티, 예, 그 지역에 command center를 짓지 않아도 되죠, 테란은.
야, 이거 강민 선수 되게 어정쩡해졌거든요.
예.
멀티가 빠른 것도 아니고, 예, 그 앞마당 자원을 빨리 가져가면서 최대한 순간적으로 병력을 폭발시켜서 들어가 보자, 보고자 했는데 셔틀이 터지면서 그냥 그 타이밍도 놓쳤습니다.
예, 본, 그렇죠. 예. 사실 셔틀이 안 터졌어도 지금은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예, 셔틀이 옆구리 쪽으로 파고들면서 뒤쪽에 있는 후방에
예.
그렇죠. 예.
있는 탱크의 포시를 돌려놓고, 그 다음에 탱크 포시를 돌려놓고 앞쪽에서 zealot들이 우르르 덮쳤어야 되는데 지금은 마인이 없어서 좀 약간 변수가 있는데, 야, 건물이 둥둥 떠다니니까?
그리고 이게, 이게, 예. 저게 dragoon의, 예, 진짜,
유혹을 하는 거죠?
어, 뭐 이거는 강민 선수, 예.
화력을 몸으로 받아주기 때문에, 예, 방금 전, 예, 전투에서는 굉장히 뚫기가 쉽지 않았어요.
자, 강민 선수 병력은 있는데, 자, 들어가기가 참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강민 선수 열두 시 쪽을 선택하는 것 같네요.
예.
예, 강민 선수는 지금, 예,
그런데 vulture가 그 근처로 오네요.
이게 어쨌든 이거는 강요받은 거라는 거죠.
그냥 지나갑니다.
지금 이 강민 선수가 원하는 구도가 아니었다라는 거죠. 강민 선수가 게이트웨이 늘리는 타이밍이라든가, 예, 병력을 모으고 또, 예, 공격적으로 달려드는 위치 선정 이런 것을 다 따져봤을 때 강민 선수는 분명히 셔틀 추가되는 타이밍에 무조건 타격을 줄 생각이 있었던 건데 그러질 못했기 때문에
예. 예.
예, 최대한 지금 병력이 나오지 못하게 압박을 해주면서 멀티 돌리고 그 다음에 테란이 실제적으로 나올 때쯤, 예, 실제적으로,
예.
아, 지금은, 예, 여의치 않아요.
자, 이것도, 예.
예, 절대 지금은, 예, 섣부른 전투를 해서는 안 됩니다. 강민 선수 말이죠. 언제나, 언제나 수비하는 쪽이 유리해요.
자, 계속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는 최연성 선수 병력들이 이제 팩토리가 많기 때문에 쏟아져 나옵니다.
예, 음, 예, 공격력 일 단계 업그레이드 그리고 다른 곳에 멀티를 지금 또 하고 있는 것 같죠.
오히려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아홉 시 지역, 예.
예.
여기요. 예.
이제는 대놓고 할 만한 여유도 생겼고.
자, 우리 발견됐습니다. 열두 시 쪽도 일단은 벌처에 의해서 발각됩니다.
예.
자, 이제 강민 선수가 선택을 해야겠네요.
선택은 뭐 선택의 가짓수는 그다지 많지 않아졌죠.
아, 예, 예, 예.
강민 선수가 초반에 견제를 하면서 앞마당 확장기지 빨리 가져갔을 때 거기까지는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만은 공격 타이밍을 놓치고 나서 멀티 타이밍을 포기를 한, 예, 공격이 실패를 하고 나서부터는 지금 굉장히 어정쩡해지는 게 맞죠.
자, 아비터 트리뷰널과 스타게이트가 보입니다.
예, 이것도 지금 그 어차피 그 테란이 나오기 전에 분명히 예, comsat을 활용을 해서 어, Arbiter Tribunal을 볼 거기 때문에
예, 예, 예.
대비를 하고 있어요.
예, 터렛과 마인이
예.
예.
곳곳에 들어오시는 어, 경로는 다 지금 어, 채워져 있습니다.
강민 선수가, 예, 그런 말씀 드렸죠. 강민 선수가 지금 할 수 있는 건 많지 않다. 체제가, 예, 어중간해졌다. 그런데 강민 선수는 지금 최적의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예, 병력을 절대, 예, 허무하게 낭비하지 않으면서, 그러니까 병력 유지는 꾸준히 해주면서, High Templar를 조합하는, 예. 와, 이거는 진짜, 예, 최연성 선수가 병력이 많아도, 예.
쪽으로 왔는데요.
진짜 엉뚱한 위치로 왔거든요. 진짜 엉뚱한 위치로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셔틀이 들어온 거죠.
자, 근데 아직은 뭐 여기 모여있네요.
어, 야.
여기 모여있네요.
야, 이게,
한 번 더 쏘나요? 예, 못 쐈습니다.
High Templar가 적어도 둘 이상 탔거든요. 적어도 둘 이상입니다.
자, 그리고 마인이 반응을 하다 맙니다. 자, 이제 견제를 하고 있는 강민 선수, 예.
이 타이밍에, 이 타이밍에 두 번째 확장기지가 완성이 돼서 돌아가고 있으면 모를까. 예, 아직까지는 좀 그 테란의 병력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야, 예.
어, 큐스타고.
어, 네 개.
네, 탔습니다.
이거 그리고 잡기가 쉽지가 않다는 게, 어, 어.
예, 예, 최연성이 나가죠, 지금.
예.
자, 움직이는 것이 보입니다.
일단 깨끗이 정리하고, 그 다음에, 예, 나가는, 나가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와.
자, 일단 최연성 선수는 최연성 체급을 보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여기에, 예, High Templar 네 기가 나갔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Templar 지원이 없네요.
이거는 지금 예.
타게이트에서 나오는 병력이 뭐냐에 따라 많은 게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뒤에, 뒤에 줄 서 있는 탱크가 저놈도 뽑아놓고 기다리고 탱크가 무지무지하게 왔습니다.
아우, 예.
자, 강민 선수는 일단 틀어막아야 되는데
와, 라인이 너무 두터워서
병력들이 녹아내리고 있는 강민 선수.
하이템플러라도 화력이 돼야 되는데 내리기가 맞지 않잖아요.
네.
아, 예. 지상군이 아껴서 본, 애써 본 지상군이 저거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런데 계속 쌓이고 있는 최연성 선수 지상군.
네, 먹어놓은 자원이란, 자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예, 에스씨브이가 어느 정도 잡혔다고 하더라도, 예, 병력이 지금 계속적으로 또 충원이 되고 있죠. 이거는 뭐 아비터만, 아비터만 나와서 떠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 정도의 병력이네요.
예.
병력 차이가 지금 너무 많이 납니다. 아비터만 나왔죠.
나와 있는데 아비터만 떴습니다.
예.
뭘로 공격합니까? 아비터 공격으로 어느 저거를.
이, 이 공격이, 이 공격이 여기까지 들어오기 전에, 그러니까 병력이 절반 이상 살아있을 때 아비터가 떴다고 하더라도 스캔 두 번에 그 병력이 다 잡힐 정도의, 예, 화력 차이가 났었기 때문에, 야, 여기까지 허용을 하면은 뭐, 강민 선수가 이기기가 힘드네요.
예. 자, 수미까지 조여 들어왔습니다. 자, 최연성 선수가 대규모 지상군을 이끌고 마치 첫 번째 세트는 내가 방심했다는 것을 보여주겠다는 듯이 큰 힘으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힘입니다. 야, 그러면서 여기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아요. 네. 포기하지 않지만,
예. 답이 되기는 어려울 것 같네요.
네, 기본적으로 힘싸움이 돼야 지금 저런 플레이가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는 거죠.
아, 이제 가스템플의 존재까지도 뭐, 이제
네. 예, 예.
일 대일 상황을 만들어내는 최연성 선수! 첫 번째 세트는 장...
와.
네, 이렇게 해서 패자 사 강 이 라운드 이 세트 경기는 최연성 선수가 물량에서 상대를 압도하면서 결국은 승부를 원점으로 돌리네요.
음. 최연성 선수 초반에 약간 좀 불안하게 출발을 했어요.
네.
왜냐면 강민 선수가 가스러시도 성공을 했었고 흔들리지 않나 싶었는데 역시 그 다수의 팩토리에서 쏟아져 나오는 물량 대단하네요.
네. 네. 네, 우리 최연성 선수 이 상대편보다 뭐 물량에서 월등히 앞서서 상대편 앞마당을 쑥대밭으로 만들면서 결국 기지를 받아내네요.
음. 그런데 그 강민 선수, 그 유명한 강민 선수의 dragoon 출동으로 먼저 일 승을 거두었는데 이, 삼 세트를 내리 내주면서 아쉬운 패배의 쓴맛을 봤는데 오랜만에 진출한 메이저리그였잖아요.
음. 네. 네. 아.
좀 아쉽습니다.
네. 네, 최연성 선수 천적으로 불리는 강민 선수를 이김으로써 패자조 준결승에 올랐는데 거기서 또 한 번 더 송학수 선수를 물리치고 패자조 결승에 올랐지만 마재윤 선수에게 발목을 잡히면서 결승전은 정말 실패로 돌아가고 마네요.
음. 최연성 선수 역시 그 정말 사 회 엠에스엘 우승이란 그런 대기록을 달성하는데 바로 그 앞에서 그친 거잖아요.
네. 네, 어.
최연성 선수도 아쉬울 것 같아요.
뭐 최연성 선수 이때까지 잘해줬으니까 앞으로도 잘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음. 그럼요. 바로 지난 토요일 이십일 일에도 그 칠 세트 변은종 선수의 경기에서 승리를 함으로써 자신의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잖아요.
음.
이 정도 기세라면 팔 차 엠에스엘 정말 멋진 경기 보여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인투 더 엠에스엘 이제 마칠 시간인데요. 내일은 어떤 화면 준비되어 있죠?
내일 경기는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 바로 내일 저녁 여섯 시 인투 더 엠에스엘에서는요. 바로 지난 십이월 십일일에 펼쳐졌던 엠비씨 무비스 엠에스엘 서바이벌 리그 송병구 선수, 염보성 선수의 경기 중 염보성 선수의 개인 화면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최고의 명경기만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Into the MSL 내일 저녁 여섯 시에 어김없이 여러분 찾아갈 테니까요.
음.
채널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내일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You're all I ever wanted. I think you should like me too. What can I do? Just tell me.